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채진석 강사입니다. 어, 오늘 제가 온 곳은 어디냐면 충남 청양에 있는 정산중학교입니다. 정산중학교. 저기 뒤에 보이는 학교가 정산중학교인데, 어, 학교 건물이 굉장히 신식이고 안에 내부가 진짜 엄청 좋아요. 네. 뭐 이렇게 말로 제가 지금 안을 찍는 거는 굉장히 실례된 행위라 가지고 어, 안에는 찍지 않, 찍고 있지 않지만 어, 굉장히 건물이 안에 내부하고 보면 굉장히 좋습니다. 시설이 학생들이 공부하기에도 뭐 최상의, 어, 최상이 아니라 그 최최상, 예. Best of best라고 하죠. 최고 중에 최고의 어떤 교육 환경 시스템을 갖고 있는, 어, 학교예요. 그리고 이 주변에는 이렇게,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자연 환경하고 이렇게 더불어져 있는데요. 저기 보면 학교 안에서도 논밭이 쫙 펼쳐 있는 걸 보면은 아, 이거 너무 매력적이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어, 대한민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학교 이런 거 뽑는다면은 여기 분명히 들어갈 겁니다. 음, 그만큼 학교가 굉장히 멋져요. 어, 오늘은 기숙사에 사는, 어, 친구들을 대상으로 강연을 했는데 교장쌤하고 교감쌤께서도, 어, 그리고 또 그 인성부장 선생님께서도 함께 다 자리해 주셔가지고, 어, 강연을, 어, 들어주셨어요. 바쁘신 가운데도, 어, 이렇게, 어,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학생들이 이제 질문을 해준 친구들, 그리고 별명, 예, 친구들 별명 일요일, 그리고, 어, 리더, 빵떡 친구, 네, 아주 생생하게 기억나네요. 음, 그리고, 어, 앞에서, 어, 일 학년의 반장 친구 질문도 해주고 좋은 질문도 해주고 또 강연 내용도 잘 들어주고 그래서 굉장히 좀 고마운 마음이 듭니다. 어, 지금 학생들은 이제 달을 관찰하러 이제 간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 주변이 좀 한산하네요. 어? 지금 이 소리가 들릴지 모르겠는데 개구리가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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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들려요. 아, 굉장히 아름답네요, 이 소리가. 오, 네, 좋습니다. 아무튼 오늘, 어, 정산중학교 학생들하고 함께 하게 된 인연에, 어, 대단히 감사한 마음을, 어, 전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행복한 학창시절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